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도전 퀘스트 이 주차 리오의 처마 위에서 보물찾기 미션도 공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피드전 만들어주시고 뭐 엘원, 엘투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있는 월드 리오 다운힐, 이번에도 제목이 쉽죠? 그리고 상대편 봇 추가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처마 위에서 보물찾기니까 처마 위를 좀 잘 봐야겠죠? 그리고 이 처마에서 떨어지면 그 이게 지름길 타다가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하는데 떨어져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오늘 공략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처마 위에서 보물을 찾아야 되니까 빠르게 초반 구간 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은 이 공룡의 띠 그거 비밀코드 다섯 개 무료로 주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달려봤어요. 그리고 이 맵이 좀 짧기도 하고 업적에도 있잖아요. 이거 백판 하는 거. 그래서 이 맵은 지겹도록 달려서 눈 감고 달릴 수 있습니다. 지금 눈 감고 있어요. 제 눈이 보이십니까? 안 보이시겠죠? 근데 지금 진짜 눈 감고 하고 있어요. 이제는 눈 감고 게임을 하는 겜마공. 물론 뻥이고요. 눈 감고 게임을 하, 하기 쉽지 않겠죠? 다음에는 한번 눈 감고 한번 달려보는 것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맵을 외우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달려주고 처마 위까지는 쭉 달려줄게요. 보물찾기니까 열심히 보물을 찾으러 가봅시다. 주행 스무스하죠? 인코스 딱 파주고 이제 처마 위부터는 천천히 할게요. 여기서 떨어지면 쉽지 않기 때문에. 자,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어? 어? 여기 아닌가? 여기서 일단 억지로 꾸역꾸역 올라가서 리셋 버튼을 누르면 올라가지거든요. 이렇게. 자, 처마 위에 굉장히 지금 당황스러운데 당연히 있을 것 같았는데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처마. 자, 천천히. 여기 있니 설마? 음, 여기가 처마가 아닌가? 여기, 생각해보면 여긴 천막인데, 그쵸? 어, 다 들어갔어. 같이 가야지. 아니, 방송사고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어서 할게요. 자, 이번엔 찾을 수 있을 것인지 지금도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데, 음, 아, 여기 있네요. 여러분 보셨죠? 천막 끝나고 바로 있는 나무판에 있었습니다. 이 초록색 천막 끝나고. 와, 이거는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천막을 타요. 천막을 타서 초록색 천막이 끝나고 오면 이렇게 바로 있어요. 그래서 얘 좀 속도를 죽이고 가는 게 좋고, 저는 다오한테 질 수 없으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지금, 지금 세 바퀴째 돌고 있는데 이제 좀 보이네요. 아, 이번 판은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었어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 이렇게 깰 수 있습니다. 아, 보물찾기 중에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가뜩이나 저 천막 구간 밑에 숨어 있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처마가 뭐 다른 곳인가 해서 앞부분 위주로 다시 한번 돌아다녀 봤는데 결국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굉장히 힘든 도전 퀘스트였네요. 자, 그러면 이게 두 개 클리어된 걸 알 수 있고, 이번 주 보물찾기는 이렇게 두 개로 마무리할 수 있고, 나머지 미션들은 쉽기 때문에 저는 이제 다음 주 작은 업적 삼 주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